안녕하세요, 광주 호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예거 아스펜7 자전거를 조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출고가 한 대 되어 가지고 이제 한 대를 더 전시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조립을 하려고 합니다. 매장에 몇 대 비치해 놓은 게 있어 가지고요. 요겁니다. 예거. 이 안에 아스펜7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스펜7은 29인치 12단 알루미늄 프레임에 아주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입문용 MTB 자전거입니다. 샥도 에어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거 아스펜7은 특히 뒷 변속기가 그 XT 변속기가 또 장착이 돼 있고 금액도 100만원 이하로 아주 저렴하면서 괜찮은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요것을 조립해 가지고 다시 영상 남기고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거 아스펜7 조립해 놓고 영상 남깁니다. 가볍게 설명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알겠지만 JAE 제거라고 읽으면 안되고 요거는 그냥 예거라고 읽으면 됩니다. 그리고 29인치 에어샥입니다. 여기 보시면 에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리모트 레바입니다. 샥을 잠갔다 풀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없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안장은 기본 전립선 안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뭐니 뭐니 해도 시마노가 최고입니다. 시마노 유압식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로터는 앞에는 180, 뒤에는 160mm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그냥 기본 타이어인데 이게 도로에서 아주 잘 달리게끔 1.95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요 벨, 딸랑딸랑합니다.
개인적으로 자전거에 벨을 다는 것도 좋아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필요하시다면 꼭 달아서 쓰십시오. 안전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요놈은 시마노 1단 크랭크입니다. 체인링이 하나 들어가 있고 32T가 들어가 있습니다. 산을 안 타시고 도로만 주구장창 타신다고 하면 요 체인링을 34 정도로만 바꿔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요 sprocket은 12단이 들어가 있고 요것이 핵심입니다. 요 아스펜 7은 뒷변속기가 XT가 들어가 있습니다. 100만원 이하대로 입문용 MTB를 찾으신다고 하면 요 아스펜 7을 강추합니다. 가성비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타보신 분들이 다 말씀하십니다. 자전거가 생각보다 너무 잘 나간다고, 너무 잘 나가서 위험하다고까지 이야기를 하시니까 요거 사시면 됩니다. 일단 자전거 예산을 100만원 이하로 잡으신다고 하면 아스펜 7을 무조건 사야 됩니다. 예, 아무튼 이제 설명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잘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아스펜 7을 찾으신다고 하면 저희 호바이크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